을사가 오면은 이제 애완, 애완용 뱀이 옵니다. 음, 애완용 뱀이 오는데, 근데 이 뱀이라는 거는 음, 참 관심이 있으면 좋아요. 그죠? 용같이 생겼잖아요. 용의 아류니까. 말 그대로 용의 아류죠. 음, 뱀에서 이무기가 돼서 용으로 승천하는 거니까. 어, 그런 것처럼 말 그대로 이제 새로운 동력과 힘을 가진 어, 이천이십오 년 새롭게 시작하는 해라고 보셔도 되는데, 근데 이 시기에는 조심을 할 부분이 뭐냐 하면, 어, 현혹을 많이 합니다. 현혹을. 음, 뭐 저주를 받든지 이런 일들은 없는데요. 현혹을 많이 당해서 내가 피해를 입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좋다고 하는 일에 검증도 안 하고 그냥 무조건 사람만 믿고 하시게 되면은 피해를 볼 수가 있죠. 어, 그것만 주의하시면, 어, 을사년은 좋고, 그러니, 어, 잘 알아보고 하시면 상관없습니다. 을사년도는 뭐든지. 근데 그냥 사람을 믿고 하시거나 뭔가를 누군가를 믿고 하게 되면, 어, 거기에 이제 독리가 숨겨져 있을 수 있다. 어, 그거는 자기가 부주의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부주의로 인해서 피해를 겪을 수 있는 해가 을사년이다. 다른 사람이 나를 정말 이제 괴롭히려고 접근했다기보다는 전부 다 을사년에서 문제가 일어나는 것들의 일은 다 자기가, 어, 방심했거나, 어, 안전불감증이거나, 어, 그러한 일들 때문에 자기가 피해를 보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을사년은 항상 뭐든 잘 알아봐야 한다. 음, 잘 알아봐야 한다. 그게 중요합니다. 뭐 그것만 제외하면 이제 뭐 을사년도에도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고, 음, 괜찮죠? 네, 괜찮아요. 멋들어진 해기도 해요. 어, 용만큼 이제 광기에 미치게 하는, 용은 광기를 미치게 하지만 뱀은 그냥 이제 공룡을 좋아하면 멋있으니까. 어, 그런 게 있네요. <laughs> 어, 그래서 올해 이천이십사 년은 이 현혹돼서 자기 자신이 미쳐서, 어, 문제를 일으키지 않으면 상관이 없고, 이천이십오 년은 네, 멋, 멋지잖아요. 저는 그 멋진 아나콘다도 뱀, 도마뱀이고 다 뱀류인데 멋있지 않습니까? 그런 동물들을 다루다가 다치는 건 다 자기가 잘못한 거죠. 그 동물이 다치게 하려고 한 게 뭐가 있겠어요. 자기가 조심을 안 하니까 깨문 거지. 그죠? 아, 그렇게 보면 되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은 자신이 항상 조심하면 된다. 아, 이천이십오 년이죠. 이천이십사 년은 자기가 하던 거 하면 된다. 욕심 부리지 마라. 세상의 광기에 미치지 말라. 음. 그게 현실에는 뭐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여도, 네, 뭐 여러 가지 신들도 믿는 마당에 오컬트라고 믿지 못할 거 뭐가 있겠습니까? 그죠? 어쨌든 저는, 음, 조심하라고, 어, 말을 하는 겁니다. 물론 자기가 이제 사주팔자에 가진 동물들에 따라서 또 어떤 영향을 있고 어떤 걸 주고 그렇게 할, 할 수 있지만, 일단 대중적으로 국운이라는 거는 모든 인구한테 다 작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올해도 보세요. 세상 여러 가지 일들 중에 광기에 미쳐 있죠. 세상 자체가 광기에 미쳐 있습니다. 그리고 전쟁도 더 일어나고 있고, 어, 자기 이득에 뭐 사람들이 피해보는 거는 신경도 안 쓰고 있고, 지금 세상 자체가 그렇게 돌아가고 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지금 현재는 다 권력이 있고 부도 누리고 있고 다 누리고 있는 것 같아 보이죠. 근데, 근데 세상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일들도 일어나기 마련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면도 있으니까 눈에 보이는 면도 있는 거예요. 그렇게 세상은 굴러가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용이라는 거는 원래 신령스럽고, 원래는 사람이 보면 용을 위해서 바치고, 어, 하나의 도움이라도 얻기 위해서 이제, 어, 공물을 바치고 기원을 하고 이렇게 돼야 되는 존재인데, 이 용이 지금 땅에 떨어졌다고 사람들이 다 달라붙어서 지금 막 해, 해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그걸 여러분들은 지금 다 나눠 마시고 먹고 있는 거예요. 그 하나하나의 영역이라는 건 지금 당장의 나에게는 영험한 기운을 줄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의 나에게는. 근데 중요한 건, 어, 과연, 음, 그런 일을 당한 용이 자신을 희생했다고 생각을 할까요?
부처님처럼 과연 자신을, 자신의 육체를 보시했다고 생각을 하겠습니까? 용이라는 존재가? 절대 아니거든요. 그럴 것 같았으면 부처님이 됐죠. 그죠? 그럴 것 같았으면. 근데 용은 용인 채로 있는 게 뭡니까? 부처님이 되기에는 아직 깨달음이 적은 거거든요. 신선의 위치란 말이에요. 신선은 사람과 크게 별 차이가 없습니다. 음, 그래서, 어, 이천이십사 년 여러분들이 오히려 다른 곳에 한눈 안 팔고 내 일에 더 열심히 노력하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더 열심히 집중하고 이러면은 이게 공덕으로 쌓여서 더 좋은 일들이 앞으로 펼쳐지게 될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은 어, 세상에 현혹돼서 세상의 광기에 현혹되지 마시고 나 자신의 길을 꾸준히 가시는 게 여러분들의 미래의 삶에도 또 여러분들의 영혼에도 안식에도 큰, 음, 성과와 성취를 보이게 될 겁니다. 어, 그러니 가급적이면 올해는 뭔가 새롭게 하는 것이 좋지 않습니다. 누구에게나 마찬가지지만, 음, 그다지 좋진 않아요. 올해는. 새로운 길을 찾으려고 하기보단 내가 하던 걸 더 열심히 하고 어떻게든 간에 끝을 보려고 노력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올해 성취를 얻는 것도 좋고요. 네, 그러면은 이제 제가 동물법으로 보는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국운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냥 오컬트적인 이야기이기도 하니까 믿거나 말건 여러분들이 알아서 판단을 하시고 저는 제가 할 말을, 어, 했습니다. 그러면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